정동원 군의 연기 도전에 대한 소식이 여러 번 전해진 바 있는 구필수는 없다가 최근 들어 새로운 소식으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이 드라마는 많은 기대를 모으며 이미 알려진 출연진 정보를 정리해보면 곽도원 씨와 윤두준 씨의 브로맨스를 중심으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이에 더하여 정동원 군이 출연을 확정하면서 작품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고조되었습니다. 정동원 군이 이 작품에서 맡게 될 역할은 곽도원 씨와 윤두준 씨와 같은 대한민국의 정상급 배우들의 아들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이는 정동원 군이 연기 경력을 쌓아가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특히 곽도원 씨와 윤두준 씨와의 협업은 그 자체로도 큰 관심사이며 이는 정동원 군이 연기 분야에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 또한 최근에는 정동원 군의 콘서트 동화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으며 이 행사에서 곽도원 씨와 윤두준 씨가 축하 메시지를 보내는 등의 소식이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. 이러한 상황은 정동원 군에 대한 대중의 기대와 관심이 얼마나 큰지를 잘 보여줍니다. 이번에는 정동원 군과 인연이 있는 팬들에게도 매우 친숙한 베테랑 배우가 추가로 구필수는 없다에 합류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바로 박원숙 씨입니다. 다양한 매체에 따르면 박원숙 씨는 정동원 군과 함께 호흡을 맞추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박원숙 씨는 이미 정동원 군의 열혈 팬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유튜브 계정과 다양한 채널을 통해 정동원 군을 향한 강한 팬심을 드러내왔습니다. 이러한 상호 간의 지지와 응원은 두 사람 사이의 특별한 관계를 잘 보여줍니다. 박원숙 씨가 구필수는 없다에서 맡게 될 역할은 사채업자로 그녀의 깊은 연기 내공이 드라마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특히 박원숙 씨의 존재는 정동원 군에게도 매우 큰 힘이 될 것이며 이번 작품을 통해 두 사람이 어떻게 서로를 끌어올릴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.